아빠 언제 어른이 되나요? 나는 정말 꿈이 커요. 빨리 어른이 돼야지.
그래, 아가. 아주 큰 꿈을 가져라. 안 된다는 생각은 하지 말아요. 아무 대국 말고. 넌 지금 막 시작한 거니까.
빨리 어른이 돼야지.
아이처럼 자라는 어른 윤보영. 요즘 저는 아이처럼 자라고 있습니다. 봄이 와도 그늘진 뒷골목 담장처럼 웅크리고 지냈던 가슴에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아이 소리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Papa and mama, mama and papa, papa and mama, mama and papa.
아이와 함께 걷는 나들이를 볼 때 애써 고개를 돌리지만 그 가족을 보고 있기를 여러 차례 참 많은 노력과 포기, 그러다 용기를 내 입양을 했습니다.
입양 과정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좀 더 기다려보라는 권유도 있었고 낳아준 엄마를 찾아갈 수도 있는데 괜찮겠냐며 걱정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은 결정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결정한 지금은 행복이 모든 것을 보상해주고 있습니다. 입양하기를 잘했습니다.
입양하기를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누군가에게 주고 싶어 가슴에 담아둔 사랑을 아이에게 주고 줄수록 더 많아지는 사랑을 이웃과 나누고 있습니다.
아이 웃는 소리에 나도 자라고 있습니다. 자란 만큼 가족 행복도 더 커졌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탄생의 선물을 나눔으로 선물받은 아이와 함께 축복받은 우리 가족을 사랑합니다.
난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 난 행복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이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인 거죠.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아이야 축하한다. 윤보영. 사랑한다 아이야.
사랑한다, 아이야.
오늘은 내가 우리 가정에 온 날, 우리가 가장 값진 선물을 받은 날.
내가 아프면 너보다 몇 배 내 마음이 더 아프고, 내가 멀리 가 있으면 너보다 몇 배 더 보고 싶어지겠지.
이제 걱정과 고민은 다 떨쳐버리고 구김없는 일상으로 오늘처럼 지금처럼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너를 선물 받은 부모로서 나도 너에게 사랑을 선물하겠다. 사랑한다, 아이야.
사랑한다, 아이야.
호주머니에 넣은 손으로 내 마음을 태워주고
내가 얻은 지혜로 내 앞길을 이끌어주고 싶은 바람이 되어 가장 행복한 마음으로 포장한 선물.
축하해.
축하해.
그리고 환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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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과 함께 내 앞에 선물을 내려놓는다. 사랑한다, 아이야. 사랑한다, 아이야. 사랑한다, 아이야.
네, 감사합니다. 하늘이 내려준 선물을 가정의 아이와 함께 사랑이 꽃피는 행복한 가정을 이룬다는 내용의 퍼포먼스를 이수옥, 박명자, 천영선이 세 분께서 해주셨습니다.